가계부채 증가세에 억제 고삐를 죄고 있는 금융당국이 한편에선 대환대출 활성화에 나섰습니다. 금융당국은 다음 달 대환대출 활성화 방안을 내놓을 계획으로 전해졌습니다.
대환대출 활성화 방안까지 담긴 올해 가계대출 관리 방향을 다음 달 업무계획에서 발표해서 밝힐 것.
은행권에서는 금융당국의 가계대출 관리 방안과 대환대출 활성화 방안이 상충된다는 입장입니다. 한쪽에선 대출을 누르고 한쪽에선 대출을 늘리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연출되고 있다는 겁니다. 또 당국이 작년에 제출한 대출 총량을 넘어선 은행들을 제재할 것으로 전망돼 당국이 주도한 대출 갈아타기 서비스로 떠안은 증가분은 제해야 하는 것 아니냐는 불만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작년 대환대출 인프라 이용 건수는 총 19만 4,620건, 이용액은 총 13조 9,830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뉴스토마토 문성주입니다.